쌍디는 아즈리 잠브를 각성한 뒤 순간적인 폭발력과 화력만큼은 루피, 조로와 비교하여도 부족하지 않았고 각성과 동시에 워큐리는 쌍디의 공격에 반응조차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워큐리는 쌍디의 공격을 최대한 버텨내며 기회를 잡고자 하였고 다시 한번 최종 phase에 돌입하며 사탄의 방패에 몸을 숨겨 쌍디의 공격을 버텨냅니다. 하지만 쌍디는 어이, 이제 그 작전은 통하지 않는다고. 이 힘 정확히 알 순 없지만 이 녀석 정도는 요리할 정도의 힘인 것 같군 이라고 말한 뒤 무결력 퇴마사를 사용하여 워큐리의 방패를 완전히 박살내버리는데 성공하였고 워큐리의 방패는 엄밀히 따지면 물건은 아니며 사탄의 힘으로 구현해낸 마기에 가까웠기에 소멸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쌍디는 곧바로 워큐리를 공격하려 했지만 그 순간 워큐리는 사탄의 심판을 사용하여 쌍디를 멀리 날려버림과 동시에 쌍디의 시각, 청각을 포함한 모든 감각을 상실시킨 뒤 사탄의 검에 패왕색 패기를 휘감은 뒤 곧바로 쌍디를 베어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쌍디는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워큐리의 공격을 피해내는데 성공하였고 이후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여 다시 모든 감각을 되찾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다시 눈을 뜬 쌍디의 앞에 워큐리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었고 쌍디는 조금은 당황하는 표정을 지으며 공중을 바라봅니다. 워큐리는 쌍디가 일시적으로 감각을 상실한 틈을 타 반격을 취하는 것이 아닌 사람 사람 열매 모델 사탄의 힘을 사용하여 잠시 자신의 기척을 숨긴 것이었고 쌍디조차 워큐리의 위치를 파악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쌍디는 침착함을 유지하며 증발해버린 게 아니라면 곧 놈의 일격이 날아올 터, 가짜는 수를 쓴 거라면 카운터를 먹여주지 라고 생각하며 자세를 극도로 낮춘 채 워큐리의 기습에 대비합니다. 그리고 워큐리는 기척을 감춘 채 쌍디에게 빠른 속도로 다가왔고 풍수사탈을 사용하여 쌍디의 목숨을 거두어 가려 합니다. 풍수사탈은 바람보다 빠르게 움직이며 사탄의 검을 사용하여 생명체의 목숨을 앗아가거나 최하 뇌사를 일으키는 치명적인 기술로 시전자보다 패기가 압도적인 경우를 제외하면 반드시 생명에 지장이 가는 기술이기에 사실상 루피 이무를 제외한다면 워큐리보다 패기가 압도적으로 강한 경우가 없기에 사실상 워큐리가 판을 뒤집을 만한 유일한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풍수사탈은 공격 범위가 좁으며 견문색 패기에 취약하기에 명중률이 낮으며 시전자 역시 대가로 전신이 불타는 고통을 입으며 영구적으로 생명력이 감소한다는 페널티가 있기에 워큐리조차도 웬만해서는 꺼내드는 기술이 아닙니다. 워큐리는 기척을 숨긴 채 쌍디에게 빠르게 접근한 뒤 풍수사탈을 사용하기 위해 모습을 드러냈고 목숨을 건 도박수를 던졌고 워큐리가 쌍디를 스쳐 지나갑니다.
카타쿠리는 초파와 함께 루피, 조로에게 EOE를 건네는데 성공하며 단번에 전세를 뒤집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곧바로 아이기스가 소환해낸 근위병들이 카타쿠리를 덮쳐왔고 카타쿠리는 초파와 힘을 합쳐 근위병들을 막아섭니다. 카타쿠리는 롤로노아 조로, 검은다리 쌍디는 사라졌고 밀짚모자와 세계정부의 왕 역시 공중으로 높이 날아가 전투를 치르는 상태, 일시적으로 고요한 정적이 흐르는군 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초파는 긴장을 늦추지 않으며 아직 대결이 끝난 게 아니야. 레드라인의 동료들은 어떻게 됐지? 라고 물었고 카타쿠리는 곧바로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상황을 살피며 정점급 강자를 제외한 해군과 해적은 모두 대피 중인 것으로 보인다. 아마 밀짚모자와 세계정부의 왕의 패왕색 패기를 버텨낼 수 없기 때문이겠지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공중에서 매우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웠고 카타쿠리는 놀라는 표정을 지으며 내가 움직임을 감지 못했다 라고 말하며 공중을 쳐다봤고 그곳에는 매우 거대한 익룡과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갈링은 새로운 오로성으로 발탁되며 이무의 권능을 부여받게 되었고 이누가미의 힘을 다룰 수 있게 되었고 이누가미의 힘과 기존의 힘을 사용하여 드래곤을 압도하는 모습을 연출하며 드래곤을 궁지에 몰아넣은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드래곤은 위기의 순간 패기를 한 차례 더 높은 경지로 각성하였고 드래곤의 패기는 이전보다 더 강해졌으며 묘하게 흐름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느낀 갈링은 드래곤이 여전히 성장할 수 있는 재능을 가졌으며 그 원동력은 꺾이지 않는 의지라는 것을 파악한 뒤 드래곤에게 많은 시간을 주게 되면 훗날 자신들을 위협하는 강적이 될지도 모른다고 판단합니다. 다만 아직은 확실히 기량적으로 갈링이 드래곤을 앞서갔고 갈링은 드래곤이 숨을 쉴 틈도 주지 않으며 드래곤을 몰아붙이기 시작합니다. 갈링은 이누가미의 형태로 변화한 뒤 자신의 이빨에 패왕색 패기를 휘감은 뒤 곧바로 드래곤을 물어버리려 하였고 드래곤은 하늘하늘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매우 강력한 폭풍을 일으키며 갈링을 공중에 띄워버립니다. 하지만 그 순간 갈링은 다시 인간의 형태로 돌아온 뒤 빠른 속도로 드래곤의 하체를 베어버리는 데 성공했고 갈링은 자유자재로 이누가미와 인간의 폼을 변환하며 상대를 교란시키는 데 탁월한 능력을 선보입니다. 갈링은 드래곤을 베어버린 뒤 곧바로 드래곤의 목에 칼을 겨누며 드래곤을 마무리 지으려 하나 그 순간 하늘에서 매우 큰 천둥 소리가 울려 퍼졌고 갈링조차 당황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거대한 푸른 번개와 거대한 푸른 번개를 둘러싼 노란 번개 수십 개가 동시에 내려치는 기술인 청뇌 사멸을 사용하였고 순식간에 거대한 푸른 번개를 필두로 한 번개들이 갈링에게 날아왔고 갈링은 피하는 것은 늦었다고 판단한 뒤 재빠르게 이누가미의 형태로 변화한 뒤 전신에 무장색 패기를 두르며 방어 자세를 취합니다. 하지만 이누가미의 권능을 부여받은 갈링조차 드래곤의 청뇌 사멸을 버텨내지 못했고 갈링은 전신이 불타버리는 부상을 입으며 쓰러집니다. 그리고 드래곤 역시 청뇌사멸을 사용하며 워낙 체력 소모가 컸기에 숨을 헐떡이며 갈링에게 천천히 걸어가며 갈링을 확실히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드래곤이 청뇌사멸을 사용하여 갈링에게 치명상을 입힌 데 성공하였지만 갈링은 이무에게 부여받은 권능을 사용하여 서서히 전신의 부상을 회복하기 시작했고 갈링은 이누가미의 형태로 돌아오며 다시 일어섭니다. 하지만 부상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고 갈링의 전신이 검붉게 그을려져 있었으며 앞발 하나는 완전히 소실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갈링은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며 저놈의 마지막 일격의 위력은 상상을 초월하는군. 기존의 오로성조차 저 정도로 강력한 일격을 선보이지 못했다. 몽키디 드래곤, 과연 밀짚모자 루피의 아비답구나 라고 말하며 드래곤의 청뇌사멸의 위력만큼은 오로성들의 일격보다 더 강하며 신의 권능을 부여받은 자신조차 피해가기 힘든 위력적인 공격이라고 평가합니다. 드래곤은 다시 한번 청뇌사멸을 사용하여 갈링을 공격하려 했지만 제 아무리 천하의 드래곤이라고 할지라도 청뇌사멸과 같이 강력한 공격을 연속하여 시전할 순 없었고 드래곤은 가슴을 부여잡으며 비틀거립니다. 그리고 갈링은 이 녀석이 사용하기엔 과분한 힘이다. 언젠가 그 힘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게 된다면 세계정부의 최후의 전력조차 잡아낼 수 있을 테지. 하지만 아직은 아니다. 라고 말한 뒤 순식간에 드래곤에게 접근하여 루이너스 하울을 사용하여 드래곤을 공격하였고 갈링의 앞니가 강력한 폭풍과 함께 드래곤을 덮쳤고 드래곤은 충격을 입으며 쓰러집니다. 드래곤은 청뇌사멸을 사용하여 단 한 방만으로 갈링에게 치명상을 입히는 모습을 보이며 청뇌사멸의 위력만큼은 사왕들의 필살기마저 아득히 능가하며 전성기 시절 흰수염 로저 거프의 일격보다도 훨씬 강력한 위력을 연출합니다. 그렇게 갈링은 드래곤을 극도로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며 드래곤과 거리를 벌리며 드래곤을 경계하는 모습을 보였고 드래곤은 근육이 찢어지고 뼈가 부서지는 고통을 참아내며 다시 한번 청뇌사멸을 사용하여 갈링을 공격하려 합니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드래곤은 청뇌사멸을 시전하는데 실패했고 미미한 번개만을 소환하며 갈링을 공격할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갈링은 역시 그 공격은 우연이었던 건가? 하긴 그 정도 공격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다면 저 녀석의 기량은 이미 오로성조차 아득히 능가한 상태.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다. 라고 소리친 뒤 순식간에 드래곤에게 접근하여 이누가미의 형태로 변화한 뒤 저주받은 적풍을 사용하여 매우 빠른 속도로 드래곤의 복부를 강타하는 데 성공하였고 드래곤은 피를 토해내며 쓰러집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우선은 하늘하늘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바람을 일으키며 갈링과의 거리를 벌리려 했지만 갈링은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여 드래곤의 공격을 무효화시킨 뒤 드래곤을 단번에 삼켜버리기 위해 드래곤에게 가까이 접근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드래곤은 패왕색 패기를 날카로운 검의 형태로 방출하며 갈링의 입을 찢어버리는 데 성공했고 검은 연기가 갈링의 전신을 감싸며 갈링은 인간의 형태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갈링은 꽤나 충격을 입었기에 인간의 형태로 돌아온 이후에도 상처가 완전히 재생되지 않았고 갈링의 입에서는 피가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갈링은 피를 닦으며 제법 위력적인 반격이었다면 니놈 이제 끝난 것 같군. 다리에 힘이 풀렸어. 몽키디 드래곤, 배신자에 대한 처벌을 집행할 시간이다 라고 말한 뒤 자신의 검 크레센테 소드의 패왕색 패기를 휘감았고 드래곤은 갈링의 말대로 거의 모든 체력이 고갈되며 주저앉아있는 상태였습니다.